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오늘 조선일보에 이런 사설이 하나 있었어요. 조선일보에 보면 민주당 중국의 그 서해 구조물에 왜 침묵하느냐. 중국에서 우리 그 서해 불법으로 구조물을 설치했는데 이거는 이제 규탄하고 철거를 요구해야 되잖아요. 이걸 이게 왜 침묵하느냐. 이런 데 그 사설 요 문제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중국에서 또 우리 해저의 케이블 있잖아요. 케이블. 이걸 이게 절단하는 기술, 세계적으로 이게 그 독보적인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러면 이게 진짜 만에 하나 이게 전시에 해저 케이블을 이게 다 절단하면요, 세계적으로 이게 엄청난 대혼란이 완전히 암흑이 되는 심각한 이게 안보 위협이 국제적으로 되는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이게 제대로 대응을 하고 있는가, 이런 문제. 그 다음에 또 하나 중국 관련해서 중국의 그 우리 그 오염 처리수 있잖아요. 이번에 원전 우리나라가 그렇게 자기들이 난리쳤잖아요. 민주당이, 이재명이가 오염 처리수 가지고. 근데요, 재밌는 게 중국은 수입, 일본의 그 수산물에 대해서 수입을 재개하기로 했다. 그럼 이게 세세 외교 이재명이 너는 이게 어떻게 할래? 너 이게 중국이 하자면 다 하잖아. 그런데 중국의 왕이 이분이 오염수 이 차 분석해봤더니 아무 문제 없다. 이래가지고 이게 그 수산물 수입을 재개한다. 왕이라는 게 그 어떻게 보면 이게 최고 실력자 공산당이 다 지배하기 때문에 공산당의 그 중앙 외사판공실의 주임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교부장 겸직이에요. 왕이. 이분이요, 오늘 이제 그 일본 국회의원들 만나가지고요, <clears throat> 아무 게 문제가 없다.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있잖아. 따라서 이게 그 수입을 재개하기로 했다. 그러면 이게 민주당 이재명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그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 저는 왜 이걸 자꾸 이게 중국 문제를 거론하냐. 항상 이게 그 중국, 그 다음에 러시아, 북한, 거기에 이재명의 민주당, 요 네 놈들이 한 몸이다. 한통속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계속 그 중국 문제를 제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나라처럼요, 강대국들이 둘러싸인 지중학, 지정학적 요충지는요, 외교가 제일 중요합니다.
항상 이게 그 제가 세계사나 역사를 좋아하잖아요. 세계 역사를 보면요, 적과 동지, 친구와 적을 잘못 선택해가지고 나라가 망한 예가 대부분입니다. 우리처럼 이게 강소국, 강하지만 이게 작은 나라죠. 어떻게 보면 강소국이죠. 강소국. 이런 게 그 요충지에 있는 나라는요, 지정학적 항상 이 적과 동지를 잘 이게 선택해야 됩니다. 적과 동지를 잘못 선택하면 이게 나라가 망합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과 우리 자유파는 미국, 일본, 그 다음에 유럽의 여러 법치, 자유민주주의 국가들, 이게 우리의 그 동지들이거든요. 전 세계 자유와 법치를 중시하는 이게 우리 친구입니다. 이게 동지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푸틴, 시진핑, 김정은, 그 다음에 문재인, 이재명, 이 자들이 적입니다. 적인 거예요. 이걸 잘 알아야 된다고. 자, 그러면 이게 그 중국, 중국 이 문제를 한번 보면요. 서해 중국의 그 우리 한국하고 중국의 그 잠정 조치 수역이라고 있습니다. 잠정 조치 수역. 일단 이게 양쪽의 경계선에서 어느 하나도 이게 배타적으로 영유권을 이게 주장 못하고 서로 이게 공동 관리하는 이게 잠정 조치 수역이 있는데요. 여기 그 중국의 산동성 있잖아요. 산둥. 거기 칭다오, 청도죠. 청도, 칭다오. 옛날에 독일이 쫓아다가 넘어오는 게 칭다오. 거기 항만 인근 해상에 중국이 설치한 이런 이 구조물, 이런 게 그 해상 이동이 가능하도록 이런 이 구조물을 만드는데, 이 구조물이요, 센란 이 호, 센란 이 호 이런 게 구조물이 보니까 직경이요, 와, 높이가 칠십 미터. 그 다음에 직경이 칠십, 높이가 칠십일 미터. 엄청난 게 구조물을 만들어 가지고요, 이 구조물을 옮길 수가 있거든요. 옮겨 가지고 완전히 잠정 조치 수역에 거기 구조물을 딱 이 그 설치하는 거예요. 지역에. 그러면요, 그러면 이게 그 이 구조물이요, 뭔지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잖아. 정확하게 자기들은 이게 뭐 석유 시춘지 뭐 양식장이라 또 이게 거짓말 하는데 뭔지 한번 이게 조사를 해볼라 하니까 이게 그 점검하려니까 이게 중국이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에서 중국이 그 서해 잠정조치 수역에 대형 철골 구조물을 설치하니까 점검을 하니까 중국이 해양조사를 위협해가지고 점검을 못하게 이런 식으로 이게 막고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게 적반하장의 범죄죠.
이거야말로 우리 해양 주권을 명백하게 저는 침해한다 봅니다. 이게요, 중국의 상투적인 수법입니다. 중국이 베트남이나 그 다음에 필리핀하고도 이런 게 분쟁 수역에 거기에 인공섬을 만들어서 자기들 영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해가 십이 일이다. 이런 주장하는 놈이 중국입니다. 상투적인 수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는 이게 왜 이걸 검사를 못하게 하느냐 이렇게 항의도 하고 하는데 민주당이 아예 오 일이 지났지만 저녁에 침묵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 중국이 옛날에 그 필리핀, 베트남 거기도 이게 분쟁이 있는 데다가 인공섬을 세 개를 이게 만들어놨잖아요. 인공섬을. 그러면서 이게 우기잖아. 그 미국이 자유항행작전, 항행 자유가 제일 중요하거든, 해양법에서. 그러면서 이게 막 일촉즉발로 그게 뭐 난사군도 이런 데 보면 인공섬이 있지 않습니까? 이 중국이 이런 짓 한다고. 일본하고도 센카쿠 조도로 그러죠. 센카쿠 열도. 거기도 이게 분쟁이 있는데요. 일본한테는요, 아니 천연가스 시추 구조물을 열 개를 설치해놨다고. 열 개를. 그러면서 인공섬이라고 우겨. 일본하고도. 야, 참 이게 이런 똑같은 짓을 중국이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게 그 우리 국회에서 결의안이라도 하나 만들어야지. 결의안. 그런데 이게 중국은 우리 해양 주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 우리 영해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 왜 이렇게 불법 구조물을 설치하느냐. 철저하게 검증해야 된다. 이렇게 규탄 성명이라도 하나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왜 침묵하느냐 민주당. 이런 이야기입니다. 민주당이 왜 이걸 침묵, 침묵하느냐. 옛날에 이재명이가 대만에도 쉐쉐, 중국에도 쉐쉐, 이게 뭡니까? 그 흉내까지 내면서 얼마나 이게 부끄러운 이런 게 그 때문에 이게 심각한 문제다. 이 말입니다. 지금요, 특히 민감 국가라고 있잖아요. 그 다 들으시죠? 미국의 그 에너지부, 에너지부에서 한국도 이게 민감 국가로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자국의 이재명이 이놈은 뭐 계엄이고 뭐고 엉뚱한 소리 하는데 그것 때문에 민감 국가 계엄이나 또는 이게 뭐 우리 독자 핵무장을 하자는 주장은 있잖아요. 우리 독자 핵무장 이런 것 때문에 민감 국가가 아니고 저는 오히려요. 오히려 이게 문재인하고 이재명 때 문재인이가 북한이 그 유엔 제재를 다 어기고 많은 걸 이렇게 북한에 지원해주고 사줬잖아요. 이런 게 정보. 그 다음에 이재명이가 팔백만 불 공작불 그 막 갖다 주잖아요. 북한에. 이건 미국이 심각하게 보거든요. 이런 게 문재인 이재명 이것 때문에 민감 국가로 지정된 게 아닌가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분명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이재명이가 완전히 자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 중국이 그 완전히 그 해저 케이블 이걸 절단할 수 있는 이런 게 가장 세계 그 첨단 이런 데 그 기계를 발명했다. 이거 언제든지 엄청난 무기로 쓸 수 있는 겁니다. 해저 케이블망을 이게 절단해 버리면 전 세계가 대혼돈에 빠질 수 있는 거의 뭐 아마겟돈 전쟁 능가하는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 있는 이것도 이게 국제적으로 충분히 대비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중국이 그 일본 수산물 수입하는 데 대해서 민주당 너에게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게 답안도 내놔야 된다. 결국 중국의 인공섬 이런 문제, 그 다음에 민간국가 문제, 그 다음에 그 해저 케이블 절단 장비 이런 문제, 그 다음에 그 일본의 그 오염수 처리수 얼마나 떠들었습니까? 그러면 이게 너 중국 따라가는데 중국이 하면 민주당 너도 해야지, 한마디 사과라도 해야지, 사과라도. 이런 데 그 네 가지 문제를 종합적으로 저 말씀을 드렸고요. 무엇보다, 무엇보다 이제 그 오는 이십육 일, 이십육 일은 이제 그 천안함 폭침 십오 주기다. 천안함 폭침 십오 주기다. 그 다음에 그 이십팔 일은 제십 회 서해 수호의 날입니다. 서해 수호의 날입니다. 천안함 폭침. 이것만 하면 박선원이부터 피가 끓죠. 박선원이가 천안함은 완전히 뭐 미국 소행이 또 자작극처럼 북한의 소행이 아니다. 이렇게 떠든 놈들이 박선원 필두로 해서 한두 놈입니까? 한두 놈입니까? 저 털보부터 그 김어준부터 천안함 우리 그 기억해야 되고요. 특히 그 서해 수호의 날, 수호의 날 이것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문재인이가 일 년에 오 년 동안 문재인이가 두 번 왔을 거야. 왜? 선거 있을 때만 왔거든. 이게 대통령입니까? 문재인이가. 이재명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요, 문재인이나 이재명, 민주당 이런 게 좌파로는 서해를 수호할 수가 없다. 서해를 수호할 수가 없어요. 이런 좌파들이 세세 외교로, 특히 문재인이가 혼밥 외교로는 절대 서해를 수호할 수가 없다. 중국에 단호하게 할 말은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진짜 우리 중국의 해양 주권 영해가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지는 거예요. 마키아벨리 그랬잖아. 마키아벨리가 스스로 지키려 하지 않는 자, 그 누가 도와주겠는가? 스스로 지키려 하지 않으면 이게 아무도 안 도와줍니다. 우리가 중국에 맞서서 할 말하고 단호하게 맞짱 떠야 됩니다. 베트남처럼 맞짱 떠야 돼요. 그래야만 이게 미국도 도와주고 일본도 도와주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먼저 나라를 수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단호하게 할 말하고 중국이 단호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민주당 이런 게 중국의 불법 구조물 설치에 왜 침묵하느냐 한번 답해보라. 그 다음에 중국은 일본 수산물 수입하는데 왜 침묵하느냐 답해보라. 이렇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상식의 나라 남들로 나는 간다. 간다 간다. 서정욱 티비와 만들어가자. Yeah, yeah, yeah. 워, 워.